NCT 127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소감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M 카운트다운에 굉장히 오랜만에 나왔는데 이렇게 또 멋진 상 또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사실 이번에 저희가 굉장히 오랜만에 준비를 했는데 오랜만에 컴백이기도 한데요. 정말로 많은 스태프 여러분들과 매니저 형들이 아니었더라면 정말 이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이렇게 멤버들이 굉장히 열심히 해줬기 때문에 또 이렇게 좋은 상 만들어준 거라고 생각을 해요. 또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기쁨과 응원을 해주셨기 때문에 정말 이번 활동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日本語でください。はい、日本の皆さんいつも応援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今回の1位もそうなんですけど、オリコンも、みんなの応援あってこその1位だと思います。これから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English please.
You guys are making everything work. You guys, thank you so much. Thank you.
하나 둘 셋.
To the World NCT. 안녕하세요, NCT 127입니다.
예!
우리 시즈니들 너무 고맙고요. 스티커 활동 더 열심히 해서 마무리 잘 할 테니까 또 앞으로 NCT 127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오랜만에 엠카에 나오게 됐는데 또 1등까지 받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요. 네, 저희는 항상 그랬듯이 저희 항상 열심히 할 테니까 우리 시즈니들도 열심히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엠카에서 또 1등 하는 날까지 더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일단 스티커 활동 시작하면서 정말 즐기면서 하자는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이렇게 함께 정말 즐길 수 있도록 해준 우리 시즈니 너무 고맙고 1등 고마워요. Thank you!
저희 하면 빠질 수 없는 시즈니 이렇게 많은 1위를 또 이번 활동을 통해 안겨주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정말 열심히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저희를 믿고 기다려주신 우리 시즈니 여러분, 정말 저희가 멋진 모습들 항상 앞으로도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 활동 마무리 잘 할 테니까요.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요즘 환절기니까 네, 감기 조심하세요. 네.
네, 요즘 또 추워지려고 하는데 우리 시즈니 덕분에 우리는 참 따뜻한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정말 사랑한다는 말을 여기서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I love you, Seasonies. Thank you.
팍
슈가.
그럼 우리 세리머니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하나 둘 셋. 해보자 해보자 후회하지 말고.
고마워요.
Put your hands up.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즈니 고마워요.
시즈니 고마워요. Thank you. ありがとう.
Sticker tagging, tagging, tagging. I got what you need. 원하는 걸 골라보죠. I can show you need how.
Hey girl,
Bam, bam. 아까 네 애들 좀 봐봐. Against the real way 슈기를 봐. 하거리들의 럭을 총 모양으로.
Baby, 겁을 내지 말아줘.
Yeah.
겁을 내지 말아줘.
Think about 네 별이 되지 않아 정말.
Yeah.
Let's go.
난 더 환하게 널 만들어. 두 세계 융화라는 거.
Yeah.
지구 말로는 그거 LOVE.
네 맘이 시키는 대로 말해 뜻대로 움직여도 된다는 말이야.
우리끼리 달달하게 팍팍 sugar. 눈치 따위 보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그냥
팍팍 믿어.
너만 그래도 돼.
원내 그럼 너의 것이야.
내 옆에 너 꼭 붙어 있어봐.
Like a sticker, sticker, sticker.
내 작품의 주인공은 너니까.
Like a sticker, sticker, sticker.
골 아픈 세상은 신경 꺼. 너와 나의 역사만 써내려가.
사랑한단 말 말고 아껴둬. 내 말 맞다면 throw hands up.
울리 말고 세게 붙인 너래 I ain't falling off. 애식심이 솟구치네. Who put this all together? I'm the sticker for your love. 그니까 보인다면 들린다면 바로
Baby, 이끌리는 느낌새.
baby.
Yeah.
Talk about 너의 충격. Oh, 너무 세게 당겨 난리.
아주 까리한 내 태도가 yeah.
태도가
정신도 못 차리는 거. Yeah.
거부할 수 없다고 baby girl. Oh.
You treat me like a boy. 꿈을 쫓는 나를
아이처럼 말이야.
Falling into my love, my sugar. 들어봐봐 이건
절대 입에 발린 말이 아니야.
맞이하기 위한 걸.
보스란 그 말이야.
내 옆에 너 꼭 붙어 있어봐.
Like a sticker, sticker, sticker.
내 작품의 주인공은 너니까.
Like a sticker, sticker, sticker.
골 아픈 세상은 신경 꺼. 너와 나의 역사만 써내려가.
사랑한단 말 말고 아껴둬.
내 말 맞다면 throw hands up.
모든 고민들은 bye bye bye.
Yeah.
흘러가는 대로 bye bye bye.
Goodbye.
말해 뭐해 이미 우린
정해져 있는 girl.
낮과 밤의 존재처럼
자연스러운 girl.
You were gonna be only one I love.
This melodrama.
너 없이 관객이 하나도 없는
그런 monodrama.
우리 같이 둘만의 파티를 열어 오직 너만
VIP. 걱정 마 준비가 됐어. 거꾸로 천국을 봐봐.
Let's go, let's go.
Roll up to the party, roll up, roll up to the party. Roll up to the party, roll up, roll up to the party. Roll up to the party, roll up, roll up to the party. Roll up to the party, roll up, roll up, yeah, yeah, yeah. Woo! 내 옆에 너 꼭 붙어 있어봐. Like a sticker, sticker, sticker. 내 작품의 주인공은 너니까. Like a sticker, sticker, sticker. 골 아픈 세상은 신경 꺼. 너와 나의 역사만 써내려가. 사랑한단 말 말고 아껴줘. 내 말 맞다면 throw hands up.
Like a sticker, sticker, sticker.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즈니 고마워요.